자, 칠 번은 세변 길이 칠, 팔, 구고 외접원의 반지름이 다음과 같았을 때 이 문제가 원하는 게 삼각형의 넓이잖아. 그러니까 세변 길이와 외접원 반지름이니까 이거 풀면서 공식 외우라고. 사 알분의 에이비씨 이게 넓이라고 얘기했잖아. 그러니까 칠, 팔, 구에 사 알이 되는 거예요. 사 곱하기 십분의 이십일 루트 오 요렇게 되는 거잖아. 자, 위아래로 약분할 수 있으면 최대한 좀 약분 좀 하고 시작하던가. 이렇게 이로 날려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지. 그지? 이렇게 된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끝났잖아. 그 다음에 이제 계산 그냥 해주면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이십일 루트 오분의 칠 곱하기 이 곱하기 구 곱하기 십 이렇게랑 똑같은 거니까. 맞지? 그래서 이십일하고 칠하고 약분하면 이렇게 될 거고, 이거 또 약분 되잖아. 삼, 그치? 그래서 루트 오분의 육십이니 이렇게 된 거지. 그러면 오분의 육십 루트 오가 되니까 십이 루트 오가 답이 되겠죠. 십이 루트 오예요. 자, 그 다음에 구 번 가볼게요. 구 번. 구 번이 조금 이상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세 각의 크기만 던져줬잖아. 그리고 왜 저번에 반지름이가 사 루트 이일 때 삼각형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게 그 원리를 생각해 보면 돼. 우리가 사 알분의 A, B, C인데 얘는 해결이 됐는데 이게 없잖아요. 그지? 이게 뭐냐면, 자, 내각의 크기가 나왔지. 우리 A의 길이가 뭐랑 같은 거였다? sin A분의 A가 이 알이었잖아. 그럼 A는 뭐랑 같은 거야? 이 알의 sin의 A랑 같겠지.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않겠냐고. 우리가 sin의 A분의 A가 이 알로 알고 있으니까 이렇게 보면 되는 거잖아. 맞지? 세변 길이. 그러니까 자, 첫 번째 있었던 게 요거라고 보면 되는 거야. 첫 번째가 이 곱하기 자, 이 알의 sin의 A니까 얼마가 되는 거지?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야. A 대신에 이렇게 썼다. 그지? 그 다음에 B 대신에 곱하기 B 대신에 똑같은 거 쓰겠다. 이 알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된 거겠지. 다음에 C 곱해볼게. C는 이 알에 sin 이분의 파이가 얼마야? 일이잖아. 그치? 이렇게 된 거지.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. 이렇게 된 거예요. 근데 이게 밑에 사 알이 있단 말이야. 이렇게 된 거야. 사 알분의 에이비씨 이렇게 된 거잖아. 요게 얼마? 넓이가 이제 되는 거겠지. 약분이 꽤나 되죠. 그래서 약분이 여기가 사 알 다 날라가고 이 알 날라가고 그 다음에 이 하나만 더 날리면 되는 거잖아. 이렇게 된 거지. 그러면 남아있는 게 요것들이니까 이게 이분의 일 알이잖아. 이분의 일 알에 곱하기 이 알과 같으니까 약분해서 알제곱이면 되는 거겠지. 답이 얼마? 알제곱이었다 이 말인 거야. 그러니까 요거 얼마? 제곱만 해주면 되는 거지. 십육 곱하기 이니까 삼십이 이렇게 봐주면 제일 좋죠. 됐죠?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. 좋아요. 자, 이제 사각형의 넓, 넓이만 되게 애매하게 남겨두고 문제를 여기까지 한 걸로 할게요. 알겠죠? 다음 시간까지 하는 걸로 하고, 라이트 쌤도 열심히 푸시고. 야, 이거 다음 타임에 거의 마무리 될 것 같다. 그러면.